이번 시간에는 소학집주 삼백삼십칠 페이지 펼쳐봐 주시기 바랍니다. 어, 제일 밑에 부분을 보면은 육십구 이천 선생이 하고 되어 있습니다. 이 문장 삼백삼십팔 페이지까지 연결되어 있는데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육십, 삼백삼십칠 페이지 하단 육십구 큰 글씨로 되어 있는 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천 선생이 언, 인유, 삼불행하니 소년 등 고가 일불행이요 석 아, 부영지세하여 위 미간이 이불행이요 유고제 능 문장이 삼불행이 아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천 선생, 이천 선생 언 이래 나와요. 그죠? 이천 선생. 요 이천 선생, 이천 선생 요거는 어, 유학자 정호하고 정의 형제에서 동생 정의를 얘기하는 거죠. 정의. 이천 선생이 말했다. 어, 인유 삼불행하니, 인유 삼불행, 어, 사람에게, 요 유는 어, 특수동사니까 삼불행하는 것이 주어겠네요. 그죠? 여튼 세 가지 불행, 삼은 세 가지 불행이 있다. 사람에게 하는 거. 우리나라 말에 에게. 여기에 해당되는 것이 후치사 치입니다. 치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유나 있다. 그 다음에 특수형용사 무, 뭐 이런 특수형용사, 어, 이런 게 들어있는 문장에서 뭐뭐에게, 앞에 뭐뭐에게 또는 뭐뭐에 있어서 할 적에 우리나라 말에 에게 뭐뭐에 있어서 하던 어, 에 해당되는 어, 한자는 치고 이건 후치사입니다. 후치사. 음, 그 다음에 세 가지가 세 가지 불행이 있다 그랬어요. 어, 소년 등 어, 소년 등 고가, 그 다음에 일불행. 자, 소년으로, 소년으로서, 으로서 이 생략되어 있죠. 으로서. 등은 이거는 급제하다죠. 급제하다. 과거에 급제하다.
이 고가하는 이거는 과거 시험에서 아주 좋은 성적, 음, 과거에서 아주 우수한 성적, 과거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요거는 신분의 으로, 요거는 수단의 으로, 그죠? 소년으로 고가 아주 우수한 성적으로 급제하는 것. 이 전체가 이것이 주어가 되죠. 주어. 주어. 이 전체가 주어입니다. 주어니까 어, 얻는 가위를 붙여야 되겠죠. 우리나라 토시 조사해야 되는데. 요때 이런 첫 번째 이래야 되겠죠. 첫 번째. 요 위에서 삼불랭할지 요거는 세 가지, 가지란 말을 붙이고요. 수량사로. 요거는 첫 번째. 첫 번째 불행이다. 그럼 요 주어니까 어떻게 해야죠? 요것이 하고 있죠. 소년으로 아주 훌륭한 성적으로 과거에 급제하는 것이 하고 걷다도 넣어가지고 명사형으로 것이 첫 번째 불행이다. 두 번째가 이제 나오겠죠. 첫 번째 나왔으니까. 그 다음 문장 보시면은 석, 그 다음에 삼백삼십팔 페이지 위에 보면 부형, 지세, 음. 그 다음에 위, 위관. 음. 어, 이 석하는 거, 이 석. 석은 무엇을 이용하다 또는 의지하다. 자리 석자인데 동사가 되면 이용하다, 의지하다. 부형의 아버지와 형의, 이건 권세권자지 때 권세세자지, 권세세. 아버지와 형의 권세를 이용하여 또는 의지하여, 이 접속사 이. 요건 무엇이 되다. 위관. 어, 위관하면은 어, 높고 중요한 벼슬자리 또는 그런 벼슬자리 관리. 높고 중요한 벼슬자리 또는 그런 벼슬자리 관리. 그 높고 중요한 벼슬자리 관리가 되다. 아, 이것이 뭐라 하면 이불행이라 했어요. 이불행. 이불행.
이게 앞에 전체가 주어죠, 그렇죠? 주어죠. 요것이 두 번째, 이는 요땐 두 번째라 그랬죠, 그죠? 두 번째 불행이다. 여기 불행이다라고 설명을 써 있는 거죠. 그죠? 이게 주어니까 어떻게? 어, 요렇게 하는 것이 되는 것이 그 글자를 붙이고 명사형을 해서 우리나라 주어를 나타내는 주격을 나타내는 조사, 어, 얻는 가위를 붙이면 되겠죠. 그죠? 아버지와 형의 권세를 이용하여 네가 높고 중요한 자리의 이 관리, 관리가 되는 것이 두 번째 불행이다. 세 가지를 했으니까요. 그 다음 세 번째가 나오겠네요. 세 번째는 유, 고재, 그 다음에 능, 문장, 그 다음에 삼불행야라. 유 했으니까 특수동사니까 뒤에 것이 주어가 되네요. 그렇죠? 고재, 높은 재능, 높은 재주, 아니죠. 뛰어난 재능, 뛰어난 재능, 뛰어난 재능이 있어서 뭐뭐하여. 요때 능은 일반 동사입니다. 잘하다, 문장을 잘하다. 그것이 세, 그러니까 세 번째 불행이다. 야는 이 문장 전체의 서술형 종결사, 판단, 결정, 단정의 의미를 주고 또 뭐뭐이다라는 명사나 명사구, 명사절이 서술을 써 있을 적에 그때 붙이는 종결사죠. 야, 예. 이게 주어니까 이 앞에 전체가 주어죠, 그죠? 그래서 것이 이렇게 해석해야 돼. 것을 명사형으로 해서 것을 붙여가지고 그죠. 뛰어난 재능이 있어서 문장을 잘하는 것이 세 번째 불행이다. 또 문장을 잘하다, 이것도 뭐뭐에 능하다. 문장에 능한 것 되겠습니다. 자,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예, 동사나 형용사, 지정사, 이다 아니다 이런 것이 어, 목적어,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일 적에는 예, 그 동사나 형용사, 지정사를 명사형, 명사형, 명사가 아닌 명사형. 명사형이라는 것은 그 동사에다가 의미나 기, 뭐뭐 함, 뭐뭐 하기, 또는 뭐뭐 하는 일, 뭐뭐 하는 사람, 뭐뭐 하는 때, 뭐뭐 하는 경우, 뭐뭐 하는 방법, 또 어, 뭐뭐 하는 줄, 뭐 이런 말을 보태 가지고 명, 보태는 거는 명사형으로 한다는 거죠. 해가지고 어, 해, 해가지고 이렇게 해석을 해줘야 되죠. 예.
자, 어, 정주 보겠습니다. 어, 이거 보면 이제 불행이라 할지 행이라 할잖아요. 행. 행은 예, 유, 경, 어, 경 간체로 썼어요. 경야라 이랬어요. 예, 행이란 것은 뒤에 거와 같다. 경과 같다. 이래. 경. 어, 우리 행하면 다행, 다행한 일 또는 행복 이런 것도 되고요. 경도 어떻게 우리 경사, 경사스러운 일할 때 경사 또는 경사스러운 일 또는 그냥 어, 행복할 적에 복 혹은 다행한 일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어, 행은 곧 경이다, 경과 같다. 야는 서술형 종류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위에 이제 문장에 보면 이런 게 있었죠. 어, 소년으로 과거에 아주 우수한 성적으로 급제하는, 급제한다 말했었죠. 그래서 소년, 자, 소년으로 이가 생략됐어요. 그 다음에 등, 등 하는 건 오르다가 아니기 때문에 과거 급제하다요. 그 다음에 어, 고가. 고가란 거는 과거 시험에서 좋은 성적이죠. 요렇게 하는 자, 사람. 등재하는 사람. 과거에 급제한 사람은 학, 위, 우. 우 간체로 썼어요. 우. 이때는 학문. 학문이 아직 뭐뭐하지 않다. 그죠? 아직 뭐뭐하지 않다. 우. 아, 이거 뛰어나다도 되고, 또 우수하다도 되고, 충분하다도 돼요. 충분하다. 충분하다. 그러면은 학문이 아직 충분하지 않다 이 말이죠. 충분하다 좋겠죠. 자, 소년으로 아주 우수한 성적으로 과거에 급제한 자는, 사람은 학문이 아직 충분하지 않다. 음. 어, 그 다음에 이제 부형, 아버지와 형의 권세를 이용해 가지고, 어, 높고 중요한 그런, 음, 벼슬 자리, 그런 자리의 고가, 그런, 그런 관리, 관리가 되는 거. 그게 두 번째 부댕이라 했죠. 다시 한번 적어보면은, 어, 요 이제 그 정주에서는 자라 해놨어요. 자.
근데 위에 큰 글씨에서는 뭐라 해놨어요? 어, 그렇죠. 석이라고 했어요. 석. 이 자리 석자가 아니고 이때는 이용하다, 의지하다. 이 자가 마찬가지로 이용하다, 의지하다, 빌, 또 빌리다. 우리 빌리다 이러면은 차하고 같은 뜻이 되죠. 차. 자, 그 다음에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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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권세 세자입니다. 권세 세자. 권세를 빌려서, 권세를 이용하여, 권세에 의지하여, 이렇게 되면 의지하여, 그 다음에 이, 이가 생략되는 거죠. 이 뭐뭇이 되다, 미관이 되다. 미관. 높고 중요한 벼슬자리에 관리가 된 자. 사람은, 그죠? 이게 첫째 줄이에요. 요거. 자는, 예, 인불칭하다. 인불칭. 칭 간체를 썼어요. 자, 요 칭 하는 거는 우리가 부르다 칭 이런 거 있죠. 이때는 어, 어울리다, 걸맞다. 우리가 우리 적합하단 말을 쓰죠. 적, 어? 적 간체를 썼어요. 적합하다. 그럼 부합하단 말을 쓰죠. 부합하다. 이때 칭은 그렇습니다. 그래 불이 있으니까 어떻게 어울리지 않다, 걸맞지 않다, 적합하지 않다, 부합하지 않다. 예, 이건 뭐 사람이 해도 돼요. 사람이 해도 되는데 이건 굳이 따지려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된 사람은 이 사람의 어떤 어, 인격 또는 어, 인품, 사람 됨됨이, 사람 됨, 인격, 인품, 사람 됨이 어울리지 않는다, 걸맞지 않다, 적합하지 않다, 부합하지 않는다. 어때 미간이 적합하지 않다 이 말이죠. 그죠? 그 다음에 보시면은 문장이 또 위에 보면 있어요. 어, 유고재 능 문장이 있었어요. 보면은 뛰어난 재능이 있어서 문장을 잘하는, 또 문장에 능, 능한 거, 이 말이죠. 자, 유, 이건 특수동사니까 있다. 고재, 이것이 주어가 되겠네. 뒤에 있는 이거죠. 예, 뛰어난 재능이 있어서 능 잘하다 또는 능하다. 문장을 잘하다, 문장에 능하다. 문장에 능한 자. 이런 사람은 어, 항, 무, 그 다음에 덕, 이, 어, 그 다음에 장, 지, 이렇게 자, 요거 한번 해석해 보면은 이렇게 되죠. 항 하는 거는 늘, 항상 늘, 그죠? 항상 늘, 항상. 이제 무 있으니까 이거는 주어가 됐어요. 뒤에 있겠다, 그죠? 뒤에. 이때 덕은 뭐 덕을 베풀다 동사로서 덕을 베풀다. 뭐뭐 하여 덕을 베풀어서 뭐뭐 했어. 덕을 베풀어서 어, 장 하는 건 이때 동사로 쓰였어요. 실천하다. 실천하는 건 뭐 행동으로 옮기다는 거죠. 그죠? 행동으로 옮기다. 그것, 그것을 문장이겠죠. 문장을. 자, 덕을 베풀어서 그것을 실천. 여기 뭐세요, 이게? 뒤에 것이 무에 어떻게 보어죠, 보어. 아, 이거 주어죠, 주어. 주어니까 어떻게 이거 명사형으로 해석해야 되죠. 그렇죠? 그래서 실천함이, 실천함이 없다. 그렇죠? 또는 실천하는 일이 없다. 일자를 붙여가지고 일이 없다. 이렇게 해석이 되어 있습니다. 덕을 베풀어서 이렇게 되고요. 그냥 명사로서 덕을 하고 일을 후치사, 뭐뭐로서, 로서 하는 후치사를 봐요. 덕으로서 그것을 실천한다. 이렇게 해석해도 됩니다. 덕을 베풀어서 그것을 실천한다 해도 되고요. 또는 덕으로서 그것을 실천한다. 어쨌든 하더라도 이게 주어니까 이건 명사형으로, 그죠? 어, 어, 이렇게 해서 실천함, 또 행동으로 옮김이 없다. 또는 옮기는 일이 없다. 아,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 보시면은 이제 차 삼자, 차 삼자 이건 뭐예요? 이 세 가지죠. 차, 이, 삼은 이때는 세 가지, 삼자, 자는 가지, 한 가지, 두 가지 할지 가지. 이 세 가지는 모두 이 세 가지가 뭐죠? 자, 어려서 과거에 그 좋은 성적 과거에 없지 않은 거, 또는 아버지나 뭐 형의 이런 권세를 이용해서 의지해가지고 높고 중요한 벼슬자리에 관리가 되는 것. 또 그다음에 또 뛰어난 재능이 있어서 문장을 잘하는 사람. 요거 세 가지죠. 잘하는 거 세 가지. 이것은 개 모두 부족기 세 개 합쳐서 부족기 뭐뭐 할 수 없다. 치. 음. 이때 치는 어, 뭐 물론 다 이루다 이럴 수도 있 또는 이루다, 이룰 수 없다, 이루다. 어, 또는 우리가 이것도 어, 이루다. 어, 또는 어, 우리 달성하다. 어떤 일을 달성하다, 실현하다.
원. 이거 뭘로 한자인데 이때는 명사죠. 원대함, 원대함, 원대함 명사, 명사형으로 원대함을 이룰 수 없다. 원대함을 달성할 수 없다. 실현할 수 없다. 어, 장래성 뭐야 그래요? 어, 장래성이 있고 규모가 큰 거, 그걸 원대함을 해가지고, 그죠? 그래서 이 세 가지는 모두 원대함을 이룰 수 없다. 달성할 수 없다. 실현할 수 없다. 뭐 어떻게 보면 자기 원대한 포부 뭐 이런 격이죠. 이룰 수 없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해가지고 육십구 번 이천 선생이 나오는 문장 같이 공부해 봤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